자, 이번 영상은 아레나에서 현시점에서 가장 좋은 조합 추천, 도우엘을 활용한 조합입니다. 슈퍼 에픽으로 출시된 도우엘 쿠키는 출시하자마자 바로 가장 좋은 힐러로 아레나에서 쓰이고 있다. 자, 현시점에서 제가 연구한 두 가지 조합 알려드릴 거고, 제가 어제 출시됐지만 아침까지 쭉 연구해서 올라오면서 지켜보면서 어떤 덱 쓰이나 제가 봤더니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불꽃정령으로 쓰는 조합, 또는 멜로버니 쓰는 조합, 또는 각성 퓨바 쓰는 조합. 오늘 소개해드릴 조합은 그 중에서도 가장 제가 승률이 좋은 멜로버니 도우엘, 그리고 각성 퓨바 도우엘, 이 두 가지 조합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먼저 이 각성 퓨바 이 조합과 이 번 멜로버니 조합, 이 두 가지의 조합은 어떻게 차이가 있냐. 제가 가장 더 좋다고 느끼는 건 이 번 조합이 더 좋은데, 확실히 이 번 조합을 더 좋게 쓰려면 어떤 분들한테 추천드리냐면, 이터널 슈가가 생존이 실하게 더 잘 되는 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 써보시면 아시겠지만 이터널 슈가가 저는 너무 잘 죽어요 하시는 분들한테는 권장하지 않고, 무난하게 쓰기에는 일 번이 더 좋아요. 각성 퓨어 바닐라가 인형극을 대신 받아주고 전체적으로 돌아가는 흐름 자체가 각성 퓨바를 얼마나 여러분들이 세팅 잘하냐에 따라서 승패가 좀 갈리는 경향이 큽니다. 반면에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이터널 슈가를 잘 살리면서 상대를 딜을 많이 줘서 타격을 많이 줘야 되는 조합이기 때문에 스펙이 좋을수록 승률이 높은 조합이다. 자, 일 번 세팅은 보석함, 그리고 모노클, 그리고 시계. 리더 효과는 각성 퓨바 리더 효과로 써주시면 되고요. 자, 각성 올베는 피해 감소 비스킷, 그리고 토핑은 체력 토핑 씁니다. 체력 토핑 정말 많이 필요할 거예요. 피해 감소, 그 다음에 쿨은 칠에서 구 퍼센트 사이, 그리고 나머지는 체력부 옵션 주시면 되고요. 장착 효과 기준으로는 여러분들 능력과 피해 감소 최대한 높여주시고 쿨은 칠, 구, 칠에서 구 퍼센트 체력부 옵션. 자, 이터널 슈가는 쿨타임은 삼십오 퍼센트 가까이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피해 감소는 일 번 조합 같은 경우에는 이터널 슈가 피감이 그렇게 높지 않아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중요한 게 있어요. 이 도우엘 조합은 반드시 이터널 슈가 공부업 주고 섀도우 밀크보다 이터널 슈가의 공격력 자체가 높아야 돼요. 왜냐하면 도우엘은 공격력이 가장 높 아군한테 심연의 신도를 부여하는데 부여된 대상한테 공격력과 피해 감쇄가 증가한다. 이걸 통해서 생존 자체가 정말 높아지거든요. 섀도우 밀크는 아시다시피 부활 능력이 있고 자체적으로 피해 감소 증가도 있고 최대 체력도 증가도 있고 해로운 효과 감소도 있어요. 잘 안 죽습니다. 그래서 이터널 슈가의 생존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항상 이 도우엘 들어가는 조합은 섀도우 밀크와 이터널 슈가가 같이 있다. 그러면 공격력 우선순위는 항상 이터널 슈가가 더 높게 세팅해야 된다. 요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피쿨 공, 시확보다는 공조서 섀도우 밀크보다 높게, 이거 반드시 중요합니다.
나머지 비스킷은 피해 감소 무시로, 도우엘 비스킷은 피피피 쿨, 저는 이게 가장 좋다고 생각해요. 어차피 쿨은 십오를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피피피 쿨이 가장 좋다고 생각하고, 체력 토핑 여러분들 피감 없어도 생존 잘 할 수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생존이 좀 불안정하면은 체력 토핑에 피감을 더 주세요. 다만 쿨은 최대한 십오 퍼센트 장착 효과 기준으로 아, 피쿨, 그 다음에 체력 나머지 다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생존이 되는 한 일단 쿨은 십오 퍼센트 맞춰주시고 체력 부옵션 주시고, 피해 감소는 뭐 스펙에 따라 다르겠지만 저는 권장 삼십오 이상, 저스펙 분들은 더 피감을 더 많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섀도우밀크는 비스킷은 피해 감소 무시, 토핑은 쿨, 공속, 공격력. 저는 이렇게 줬는데 중요한 건 우선순위가 이터널 슈가보다는 낮아야 됩니다. 공격력 우선순위가. 저는 일부러 피감 안 줬어요. 생존이 되기 때문에. 만약에 섀도우밀크가 너무 생존이 약하면 부활이 일찍 빠지면 피감을 줘야 되지만 그렇지 않으면 안 줘도 되고, 만약 공격력 우선순위가 섀도우밀크 더 높아야 하신 분들은 공격력보다 치명타율을 주시면 됩니다. 치확에. 각성 퓨바는 여러분들이 맞춰줄 거 장착 효과 기준, 여러분들이 비스킷 뭐 피피피피, 피피피 쿨 뭐 이거 여러분들 뭐 다양하게 맞춰주시되 최종적으로 장착 효과 기준으로 피해 감소 칠십오, 그리고 쿨 타임 십오, 나머지 여유된 대로 체력 부업. 아까 말씀드렸지만 일 번 조합은 각 퓨가 얼마나 잘 생존하냐에 따라서 승률이 정말 크게 좌우되기 때문에 피감 칠십오, 십오, 쿨 타임 체력에 최대한 올인해라. 자, 이번 조합은 다른 점이 목걸이 보물이 들어가고요. 모노클 대신에. 자, 홀리베리는 세팅 동일합니다. 네, 그리고 이터널 슈가도 세팅 동일하고요. 그 다음에 도엘도 동일하고 섀도우밀크도 동일합니다. 다만 멜로우버니는 장착 효과 기준으로 쿨 타임은 삼십오 가까이 맞춰주시면 되고요. 굳이 꼭 삼십오를 맞춰주지 않더라도 삼십오 가까이 맞추되, 저 같은 경우에는 쿨 타임 토핑을 원래 맞춰서 삼십오 가까이 기존에는 맞춰라 이렇게 했었는데, 그것보다는 라즈베리로 세트 효과 더 맞추고 힐을 공격력을 높여서 어, 힐을 더 높여줬어요. 굳이 이렇게 안 따라하고 그냥 삼십오 맞춰도 됩니다. 대신에 만약에 세트 효과를 맞춰 주실 거면은 권장 쿨은 삼십삼에서 삼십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로운 효과는 장착 효과 기준 이로운 효과 더하기 스킨, 자신의 스킨 인연 효과에 있는 각자 이거는 스펙에 따라 다르니까 요 스킨 들어가서 스킨 인연에 있는 레전드 스킨 인연 효과 이거 max로 채우면 팔이거든요. 스킨 레전드 이로운 효과 그걸 더해서 어, 저 같은 경우에는 팔이니까 더해서 삼십오 가까이 맞춰주시면 된다. 높으면 높을수록 좋은 거니까 뭐 그 가까이 맞춰주시고 여유 되는 대로 치명타율보다는 공격력 쪽으로 맞춰주시면 된다. 자, 이렇게 일 번, 이 번 세팅 하고 나서 어, 제가 뭐 한번 실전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웬만해서는 저는 이 번으로 많이 사용하고요. 아까 언급했듯이 이 번은 이터널 슈가의 생존이 어느 정도 되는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무난하게 쓰는 거는 일 번, 그리고 이터널 좀 더 스펙이 높은 분들은 이 번. 보시면 이거는 이터널 슈가가 처음에는 어 이렇게 속박에 걸리지만 그 이후에는 이터널 슈가 이제 속박에 걸리지 않아요. 어, 면역 상태 이상 면역이 이제 버프가 걸리기 때문에 이제 그 딜만 다 버텨주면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무난하게 이길 수 있다. 도우엘 자체가 왜 사기냐, 애초에 시작부터 얘는 자체적인 상태 이상 면역, 그리고 섀도우밀크는 애초에 맨 마지막에 일 대일로 붙었을 때만 인형극이 붙기 때문에 인형극이 처음부터는 절대 안 붙죠. 그래서 인형극이 안 붙고 상태 이상 면역이라 인형극 안 붙고 체력 우선순위에 의해서 처음에만 이터널 슈가가 걸리는데 그 이후에는 도우엘 버프에 의해서 이제 쭉 생존만 되면은 속박에 걸리지 않으니까 이 조합 자체는 이터널 슈가의 생존만 정말 보장된다면 막강하게 어, 높은 승률을 보일 수 있다. 일 번은 아까 언급했듯이 도우엘의 버프는 이터널 슈가로 가기 때문에 속박 면역 자체가, 상태 이상 면역 자체는 슈바일라가 받지 못해요. 하지만 만약에 생존 자체가 정말 끈질기면 속박을 각퓨가 많이 받아주면 줄수록 어, 승률을 정말 높아지고 일 번이 이 번도 충분히 많이 잡을 수 있습니다. 각퓨가 얼마나 오래 끈질기게 생존하냐에 따라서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혹시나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에 또 남겨주시고요. 더 좋은 조합 있으면 또 연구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